제24회 구덕골 문화예술제가 구덕야영장 잔디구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행사 전이라 각 동마다 일이 준비하느라고 분주합니다. 저도 아침 일찍 올라와서 우리 서대신4동 물품을 다 운반해 드리고 잠시 숨 한번 고르고 있습니다. 서대신4동 텐트입니다. 서사 1등 얻고 튀어. 우리 동장님, 사무장님, 그리고 동 직원들, 그리고 부녀 회장님을 비롯한 부녀 회원님들이 오늘 함께 열심히 봉사를 하겠습니다. 위원장님, 오늘 행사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십시오.
13개 동 장기자랑에서 제발 나 소원인데 2등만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우리 서대 사동이
예, 1등 되면 내가 머리가 아픕니다.
1등은 하지 말고 2등만 원한다.
예, 1등을 하면 내가 저녁에 위원장님들 밥을 다 사야 되기 때문에 2등만 하면 2등이 소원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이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1등보다 2등을 원하신다. 참 현실적인 말씀이십니다. 우리 정현조 서대신 사 동장님도 나와 계십니다. 동장님, 오늘 구덕골 문화예술제에 참여하는 우리 사동에 대한 각오 한마디 해주십시오.
예, 제가 동장으로 취임해서 처음인데 우리 동주민들이 서로 합심하고 행복한 시간이 되도록 하는데 저도 노력할 것이고 주민 모두가 화합하는 최고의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서대사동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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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까 주민자치위원장님은 현실적으로 1등보다 2등을 원하셨는데 우리 동장님은 몇 등을 원하십니까?
예. 저는 1등이 좋습니다. 할 수 있으면, 예.
1등이 좋습니까? 예?
할 수 있으면 1등 또 잘할 것이라 믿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서대신4동 화이팅!
화이팅!
우리 서구의 마스코트 천만이입니다. <laughs> 오늘도 우리 총무님을 비롯한 부녀 회원님들이 수고를 해 주시겠습니다.
아유, 우리 이사장님 너무 열심히 하시네.
우리 동 직원님들도 주민들을 위해서 봉사하기 위해 지금 준비가 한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밌게 하려고 새롭게 준비한 게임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대진표를 짜는데, 지금부터 여기 6명하고 끝에 계신 6명 이쪽으로 1경기, 여기 2경기 해서 결승 두 팀 올라갑니다.
아따, 우리 사동
오케이? 됐죠? 네, 거기서 결승. 네, 근데 이제 조금 더 좋은 걸 타는 게 우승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이제 두 팀의 이쪽으로 오세요.
서구보건소 통합건강체험 홍보체험관이네. 이거는 무드등 만들기, 스트레스 파마.
여기는 우리 서구 자원봉사센터에서 풍선 아트 옹기나눔 행사를 하고 있네요. <laughs> 하하, 예, 우리 부장님이십니다. 여기도 각 단체별로 체험 부스를 다 설치했네요. 기찻집 예술체험장 힐링 만들기 체험, 손주 행복마을 주물럭 비누 만들기 체험, 나만의 키링 만들기, 여기는 전통놀이 장난감 만들기. 예. 여기는 카페들이 몰려있네요. 고분돌이 카페, 그 다음에 요 앞에는 닭박골 카페, 기찻집 카페. 우리 요 아미동 회장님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회장님. <laughs> 예. 구덕골 문화예술제가 펼쳐지고 있는 구덕야영장 잔디구장입니다. 서구의 13개 동이 함께 어우러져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남부 1동 자치위원장 조철웅입니다.
서구의 주민자치위원장님들 소개가 있네요.
오이구야, 나무 밀도.
아, 응원도 대단합니다.
아, 옆에서는 풍선이 계속 터지고 아다리가 난데 어싸. 동아대학교 태권도 시범단이네요.
와우. 빠빠빠빠빠빠. 네, 자, 심사위원들 인사 좀 하시고, 네, 좀 잘 봐달라고. <laughs> 네, 자, 네, 네. 본인들이 환영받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네. 네.
헤!